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칠월 이십칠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칠 편 말씀입니다. 그 터전이 거룩한 산 위에 있구나. 주님은 시온의 문들을 야곱의 어느 처소보다 더욱 사랑하신다. 너 하나님의 도성아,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고 말한다. 내가 라합과 바빌로니아를 나를 아는 나라로 기록하겠다. 블레셋과 두로와 에디오피아도 시온에서 태어났다고 하겠다. 시온을 두고 말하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친히 시온을 세우실 것이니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에서 났다고 할 것이다. 주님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에서 났다고 기록하실 것이다. 노래하는 이들과 춤을 추는 이들도 말한다. 나의 모든 근원이 네 안에 있다. 아멘. 시편 팔십칠 편은 흔히 우리가 시편의 찬송이나 또는 기도 가운데에서 많이 보던 그러한 형식을 벗어나서 세계 열방에 대해서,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세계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주관하고 계시며 또한 그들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심에 어떤 선언하고 또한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을 통해서 보자면 이스라엘, 여기로, 여기 본문에 표현된 것으로 치자면 바로 예루살렘, 시온, 이곳이 세계 열방을 지금 품고 있고 거기에 중심인 것처럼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현실은 어떻을까요? 이스라엘은 이 찬양의 고백이 올려졌을 때도 그렇고 그 이전 이후에도 그렇고 언제도 한 번도 세계 열방의 중심이 되었던 적은 없습니다. 너무나도 그렇다 하기에는 미약한 민족이었고 또한 약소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화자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시온을 모든 열방의, 세계 모든 나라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바로 이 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품으시고 구원하신다라는 찬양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 또한 하나님의 이 다스림, 온전히 신뢰하는 바로 그 믿음을 보게 됩니다. 지금 현실에서, 현실에서는 분명히 에디오피아가 또 라합으로 표현되어지는 애굽이, 그리고 블레셋과 두로와 에디오피아가 강대국이고 어, 그들의 강함이 결코 지금 하나님을 믿는 민족, 하나님을 믿는 나라로서는 어, 감히 쳐다보기 어려운, 맞상대할 수 없는, 그들이 더 강해 보이고 그들이 더 번영해 있고 그들이 더 앞서 있어 보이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에서 시온에서 그들을 향한 어떤 구원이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칠 절 마지막, 나의 모든 근원이 내 안에 있다라는 이 표현, 바로 시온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으며 하나님에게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으며, 또한 지금 죄로 인해서 모두가 이 고통받고 있는 이 시대, 또한 죄가 진짜인 것처럼 탐욕과 인간의 탐욕과 그로 인한 문화가 대세인 것처럼, 그래서 너도 나도 그것을 위해서 그 방식으로 자신의 개인적인 삶을 또한 민족과 나라의 번영과 부를 강함을 추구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것을 온전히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바로 그것이 바로 시온에서 시작되어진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믿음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 시대 역시 도저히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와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에는 하루도 버티기가 쉽지 않은, 그 마음을 지키고 이 기준을 내 머릿속에 담고 살아가기에는 너무나도 버거운 시대, 버거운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견딜 수 있는 힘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성, 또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결국 이 모든 죄에서 나와 가족과 교회와 나라와 세계 열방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 그래서 우리가 지난 히브리서 말씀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내게 주어진 시간, 상황 속에서 내 몫, 나에게 주어진 몫을 내가 묵묵히 감당해 나아갈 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결국 이러한 일하심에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성되어지는 그러한 과정에 있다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고 오늘을 살아내는 것. 여러분, 그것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며 지금 우리가 선포해야 할 복음입니다. 하나님, 지금 내 상황은, 지금 이 시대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은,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은, 내 옆에 있는 동료들은 마치 여기 라합과 바빌로니아와 블레셋과 두로와 에디오피아처럼 그들이 더 부하고 번영하고 강해 보이지만 하나님, 모든 구원은, 행복은 하나님에게부터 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계수하실 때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가장 높으신 분께서 친히 시온을 세우실 것이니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에서 났다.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을 때 지금 저 죄에 빠져서 이 세상의 문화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는 저들 역시 어느 순간 바로 하나님에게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고 하나님으로 회복되어져서 바로 하나님의 이 나라에 함께 하고 있을 것이다. 나와 함께. 지금 내가 지키는 이 가치와 내가 지키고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가치 역시 복음의 가치가 그들의 가치가 될 것이며 그들의 나라가 될 것이다. 바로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고 그것을 선포해 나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어떤 책임이자 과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 앞에 보이는 사람들, 지금 내 앞에 보여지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선언하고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반드시 이곳에도, 저 사람들에게도, 이곳 우리의 가정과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이 은혜가 구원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이러한 선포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입술을 열어 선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가치와 하나님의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행복을 꿈꾸고 번영을 꿈꿉니다. 그것이 성공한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지고 우리의 힘이 되어짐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거룩한 성을 소망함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힘으로 오늘을 나그네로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함께 행복한 공동체 가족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봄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감을 멈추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승일 형제와 인영자매 그리고 해랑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해랑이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에서도 정말 굳건히 묵묵히 잘 감당하고 잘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그 옆에서 수고하는 승일 형제와 인영자매, 하나님, 이 가족의 수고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가족들이 아뢰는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